집 지붕에 있는 태양열판은 왜 기울어 져있나요? 뉘어 놔두는 게 태양열 더 많이 받지 않나요?
안녕하세요. 지식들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그것은 하늘에 떠있는 태양의 위치와 관계가 있습니다. 우리나라가 적도 부근에 있다 면 당연히 뉘어서 놓는 것이 좋으나 우리나라는 적도의 위쪽, 그러니까 위도 삼십팔 도 선에 위치하므로 그만큼 태양과의 각도 차이가 납니다. 따라서 일 년 내내 가장 태양빛을 잘 받을 수 있는 각으로 맞춰줘야 태양열판 효율이 높아집니다. 우리나라가 여름에 더운 이유는 태양이 뜨고 지는 각도가 높기 때문에 지표에 쬐는 태양빛이 많아서입니다. 즉 태양과 지표가 구십 도를 이룰 때 가장 더운 것이죠. 이 원리 때문에 태양열판이 기울어지게 설치하는 것입니다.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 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